안녕하십니까, 세븐입니다. 오늘은 포천에 위치한 우금낚시터 실내 하우스로 출조를 했습니다. 오늘 날짜가 2월 1일인데요. 2월달 이 시즌부터 이제 노지 개장 전까지 한 3월 중순까지 하우스건 노지건 붕어 얼굴 보기 굉장히 힘든 시기입니다. 거의 뭐 까칠함에 거의 끝판왕을 달리는 그런 시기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금낚시터로 출조를 했습니다. 제가 오늘 촬영 감독님이 오시기 전에 오전에 미리 와서 바닥 낚시를 조금 해봤는데 혹시나가 역시나로 거의 입질을 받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펴놓은 거는 사선을 펴놨는데요. 오후에는 지금 사선으로 좀 해보고요. 그 다음에 저녁부터 입질이 좀 활발하다고 하니까 저녁에는 바닥 낚시로 전환을 해서 여러 가지로 오늘 해보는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할 미끼입니다. 어분과 글루텐을 개놨는데요. 이 글루텐은 능곡낚시터 편에서 제가 사용했던 그 화이트, 도봉, 신베라를 섞은 글루텐이고요. 지금 이 어분은 역작 천하무쌍을 물과 1대1로 섞은 다음 한 30분 정도 숙성 후에 제가 약간 치대서 개놓은 겁니다. 자, 지금 여기가 황금붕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거의 100% 황금붕어가 들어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일단 황금붕어들은 잉어나 향어 계열의 그런 붕어들이기 때문에 어분을 좀 좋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어분을 좀 써보다가 또 글루텐도 좀 병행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하는 낚싯대는 2.2칸이고요. 그리고 원줄은 1호, 그리고 사선찌 0.4푼 정도 나가는 찌입니다. 제가 사선을 그렇게 많이 해보지도 않았고 능곡낚시터 편에서 엘매님과 잠깐 해본 게 다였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크게 많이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오늘 그래도 낮에는 많이 까칠하니까 이걸로 붕어 얼굴을 좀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스타트는 짝밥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안 찍어? 또 촬영하니까 또 안 찍네. 팅! 까만 목 살짝 빨길래 챘는데 팅 났습니다. 사선도 어렵네요. 후킹이 어렵네. 그래도 이 가운데서 입질은 받고 있습니다. 근데 입질이 팍팍 찍어주는 게 아니고 굉장히 간사하게 살짝살짝 건드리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저게 입질인가? 그래요? 빨았네. 다시, 빨았다가 다시 올라오네 지금. <laughs> 저 여러분, 저게 입질이었답니다. <laughs> 제가 빠른 입질을 잘 못 보는 것 같네요. 제대로 빨았어.
자, 정읍은 아닙니다. 약간 어퍼컷인데요. 오! 딱지다! 딱지다! 여기 등허리에 바늘을 딱 빼고 보니까 딱지야. 보이나요, 여기? 예. <laughs> 야, 딱지를 그냥 바늘빼기로 빼버렸네. <laughs> 아. 자, 지금 그래도 입질은 간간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일단 바닥보다는 일단 심심하진 않네요. 챔질이라도 좀 해볼 수 있으니까. 좋았어. 자, 이번엔 정읍입니다. 아닙니다. 볼따구입니다. 정읍 같은 볼따구. 그래도 지금 찌 표현은 방금 굉장히 망치로 콱 찍듯이 한 반마디가 아주 강하게 찍어줬습니다. 아이고, 찍었는데. 자, 또 하자죠. 하자가 많이 나오네요. 제가 자꾸 몸짓에 챔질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정읍! 드디어 정읍! 아, 재밌습니다.
나 지금 글루텐만 쓰고 있는데 글루텐도 황금붕어에서 좀 잘 안 먹을 것 같았었는데 이 빨간 글루텐을 또 여기서도 또 잘 먹히네요. 꼭 어떻게 보면 밀고 있는 글루텐 같아 보이는데 잘 먹어.
다른 데는 한국말은 낚싯대를
팅!
얘는 낚싯대 강요합니다.
좋았어. 정읍. 오케이, 정읍. 자, 입질이 지금 바닥으로 왔을 때는 조금 까칠한데 사선은 그나마 한마디든 반마디든 딱딱 찍히는 입질이 지금 잘 나오고 있네요.
다 쫄아더라고.
저도 원래 바닥 낚시만 굉장히 고집을 했는데 사선 하고 나서부터 요것도 또 다른 매력. 아이고, 그 예전에 한 6년 전에 저 내립할 때 그 생각이 많이 나면서 아무튼 매력은 굉장히 있는 것 같습니다. 딱딱 끊어지는 입질에 챔질하면은 후킹도 잘 되고 그 다음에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는 좀 쉬운 낚시죠. 어떻게 따지고 보면. 이게 내목이 타점인가? 내목에서만 잘 찍네.
자, 지금 제가 타점을 <laughs> 굉장히 <laughs> 딱 20cm 정도 될 것 같네. 자, 지금 제가 타점을 한 목부터 지금 네 목까지 다양하게 목수를 좀 내놓고 하고 있는데요. 뭐 항상 항상 다르겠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네 목을 놨을 때 후킹률이 좋고 그 다음에 입질도 굉장히 빨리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선 낚시를 배울 때 타점을 한 목부터 다섯 목까지 한 목에서 입질 없으면은 앞으로 밀어서 두 목, 또 입질 없으면 세 목, 또 입질 없으면 네 목, 요렇게 한번 가져가 보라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지금 그 말대로 해보고 있는데 오늘은 네 목에서 지금 타점이 잘 잡히는 것 같습니다. 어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콱 찍긴 찍었는데 하자네요. <laughs> 제가 지금 잠깐은 전화통화를 하면서 뭐 한두 번은 찍는 걸 못 했었는데 정읍! 자, 지금 시간이 한 4시 한 반 정도 됐습니다. 한 몇 수나 했죠? 한 8수? 6, 7수? <laughs> 정읍! 자, 오늘 사선낚시 굉장히 재밌습니다. 야, 지지니까 결국엔 찍네.
자, 하자 퍼레이드. 아, 진짜 오래 지졌는데. 아, 눈에서 막 눈물이. <laughs> 오. 아이고, 정읍이다. 아, 힘들어서 못하겠어. 바닥은 꼼짝도 안 하는데. 아이고. 자, 현재 시각 한 6시 50분 정도 됐습니다. 제가 점심을 먹고 난 후 지금 저녁을 먹고 왔지만 지금 저녁 먹기 전까지 사선 낚시를 했습니다. 사선 낚시에서 재미를 좀 많이 봤는데요. 오늘 입질이 그 까칠한 가운데서도 탁탁 끊어지는 입질에 오늘 그래도 어느 정도 마리수는 좀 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문제는 <laughs> 저녁에 이제 바닥 낚시를 할 건데요. 저도 여기 낚시터가 처음이다 보니까 어떤 컨셉으로 먹히고 어떤 미끼가 먹힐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바닥 낚시 저녁에 한번 열심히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하면 또 얘기가 달라지죠. 원봉돌 개념으로 해야.
자, 올라옵니다! 오케이. 뭐야? 뭐 걸렸어? <laughs> 아니, 올라와서 쳤는데 왜 이래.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아, 분명히 올라와서 쳤는데.
빠졌다. 오, 살렸어. 비늘만 나왔네. 뭐야, 이 바늘도 나오고.
나노
나노 그 오리 그
찌끄러운 0.3분짜리가.
아싸! 건식 자동빵. 자, 지금은 찌가 올린 게 아니고 제가 입질이 하도 없어갖고 던져놓고 약간 난로를 좀 쬐고 있는데 <laughs> 찌가 사라졌습니다. 자, 현재 시각 8시 반 정도 됐습니다. 이곳 영업시간이 9시까지여서 지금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저녁을 먹고 와서 바닥을 조금 해봤지만 정말 <laughs> 입질 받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뭐 한 마리를 잡긴 했지만 정상적으로 올린 입질이 아니고 빠는 입질로 잡았기 때문에 뭐 잡은 거라고 말할 수도 없을 것 같고요. 요즘 시기가 그런 것 같습니다. 바닥보다는 이제 내림, 내림보다는 뭐 또 내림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내림이나 사선이 그나마 입질 받기가 좀 더 수월한 것 같고요. 바닥도 뭐 물론 활성도 좋을 때는 정말 좋은 채비지만 이렇게 좀 많이 까칠해질 때는 뭐 바닥만 고집하시는 것보다는 뭐 내림이나 사선 쪽으로 약간 그런 것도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우금낚시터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소에서 다른 컨셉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